안녕하세요. 저는 슈가크래프트 아티스트 최혜경입니다. 슈가크래프트 아티스트라고 하면 잘 모르실 텐데요. 슈가크래프트 아티스트는 슈가크래프트라는 설탕 공예를 하는 사람들입니다. 설탕 공예는 설탕 가루를 이용해서 반죽을 만들고요. 반죽을 만들어서 색을 입히고, 색을 입힌 그 반죽으로 케이크에 장식을 하거나 생활 소품을 만드는 공예입니다. 슈가크래프트는 설탕 반죽으로 만들기 때문에 여러 가지 분야를 나눌 수가 있고요. 슈가 반죽으로 주로 꽃을 만드는 사람들을 sugar florist라고 그러고, 캐릭터 장식을 만드는 사람들을 novelty 케이크 디자이너라고 하고, 웨딩 케이크 장식을 하는 사람들을 웨딩 케이크 디자이너라고 주로 불리고요. 슈가 크래프트는 그런 식으로 슈가 반죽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만들 수 있는 작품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 분야로 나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홈 베이킹을 하면서 슈가 작품을 알게 됐고요. 홈 베이킹은 케이크를 만들거나 쿠키를 만드는데 하다가 케이크 위에 장식하는 방법이 또 다른 방법이 뭐가 있을까 고민하다가 슈가 크래프트를 알게 됐고요. 슈가 크래프트라는 그 작품을 알고 나서 처음 만든 게 카네이션 꽃을 만들었는데요. 정말 이게 설탕으로 만들 수 있는 건가 싶을 정도로 너무 신기했어요. 그 이후에 슈가 반죽으로 여러 가지 작품을 만들다 보니까 지금 거의 10년 동안 이 슈가크래프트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 슈가 반죽은 슈가 가루가 주재료고요. 물엿, 흰자, 젤라틴을 넣기 때문에 먹을 수 있는 재료들을 이용해서 만들지만 이것처럼 슈가 플라워나 장식품은 먹을 수 없는 작품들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오늘 체험하는 이 작품은 드시지 마시고 체험용으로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슈가크래프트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한 가지는 프랑스식 설탕공예가 있고요. 영국식 설탕공예가 있어요. 프랑스식 설탕공예는 설탕을 바로 끓여서 유리같이 반짝반짝하게 만들 수 있는 설탕공예고요. 영국식 설탕공예는 슈가 파우더에다 물엿, 흰자, 젤라틴을 넣어서 고무찰흙 같은 질감을 만들기 때문에 이런 다육이 같은 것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처음에 반죽을 했을 때 이렇게 하얀색 반죽이 느낌으로 밀가루 반죽 같은 느낌으로 나오지만 얘는 설탕 슈가 파우더로 만든 거고요. 여기에 색을 입히고 여러 가지 색을 입혀서 장식품을 만드는 게 영국식 슈가 크래프트입니다. 자, 지금은 이 다육식물을 만들 건데요. 처음에 이렇게 공예 키트가 갈 거예요.
여기에 여기 꽃 테이프 있고요. 철사도 있고 여기 화분 있고 이렇게 도구도 갈 거고요. 이렇게 흙, 요게 슈가 반죽, 그리고 이게 쇼트닝, 그리고 이렇게 포장 상자까지 갈 거예요. 그럼 처음에 슈가 반죽을 꺼내야 되겠죠. 슈가 반죽을 이용해서 만들 거니까 이렇게 반죽을 꺼내시고요. 이게 설탕 반죽이기 때문에 손에 물기가 있거나 땀이 나면은 얘가 손에 달라붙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때 이용하는 것이 이 쇼트닝입니다. 쇼트닝을 이용해서 꺼내셔서요. 처음에 만들기 시작할 때 이 쇼트닝을 손끝에 살짝 바르시고 이 반죽을 이렇게 주물러 주세요. 이렇게 주물러 주면 얘가 매끄럽게 되거든요. 매끄러운 상태에서 만드셔야 깨끗한 반죽이 다육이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물러 주시고요. 이제 철사를 이용해서 다육이 잎을 하나씩 만들 거예요. 그래서 철사를 여유 있게 들어있으니까 철사를 다 꺼내시고요. 반죽을 이 다육식물을 만들 건데요. 잎을 먼저 만들 거예요. 반죽을 크기를 처음에 조그만 잎을 만들 거기 때문에 반죽 양을 쬐끄맣게 잡고요. 이렇게 조그맣게 잡고요. 얘를 동그랗게 만들어서 끝을 물방울 모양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물방울 모양을 만드신 다음에 철사를 보시면 한쪽은 구부러져 있고 한쪽은 그냥 펴 있어요. 구부러진 쪽을 이용해서 반죽을 넣으시고요. 끝을 이렇게 아물려 주세요. 끝을 이렇게 잘 아물리지 않으면 나중에 잎사귀가 빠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아물려 주시면 돼요. 이렇게 물방울 모양을 만드시고 손바닥을 이용해서 한번 눌러 주시고요. 가운데 잎사귀 모양을 한번 칼로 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손으로 한번 눌러주세요. 이렇게 해서 제일 작은 잎을 만들어주고요. 다육식물 보면 작은 잎 세트는 두 개이기 때문에 작은 잎을 더 많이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크기별로 만들 건데 크기별로 15개 이상 만드셔야 돼요. 동그랗게 잡아주시고 끝을 물방울 모양을 만드시고 철사를 꽂은 후에 끝을 잡아주시고 손바닥으로 꾹 누르신 다음 칼로 이렇게 하고 한 번 더 잡아주세요. 끝을 뾰족하게 이렇게 해서 크기별로 끝을 잘 안 찝어주면 나중에 잎사귀가 쏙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끝을 잘 눌러주시고요. 잎사귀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 크기별로 만드시다가 작은 애가 있다 싶으면 여기다 줄을 세워 놓으시면 크기 비교하기가 편하세요.
큰 잎을 만들 때 이렇게 반죽을 떼내고 바로 이렇게 뭉칠 때 이음새가 많이 생기거든요. 이럴 때는 한쪽 방향으로 이음새를 다 몰아주세요. 이렇게 물면은 한쪽은 매끄럽고 한쪽은 이렇게 뭉친 거를 동그랗게 하면은 한쪽 방향에는 이음새가 있지만 한쪽 방향에는 매끄러운 쪽이 있거든요. 이음새 있는 쪽에다가 철사를 꽂으시면 ip사귀 아랫부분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위쪽은 매끄러운 면이 되거든요. 그래서 큰 잎으로 만들수록 이음새를 한쪽으로 몰아주시고 아래쪽으로 꽂으시면 위에는 매끄럽게 나와요. 더 크게 만드시려면 계속 만드시면 되고요. 얘를 좀 작은 애로 만들고 싶으면 ip사귀를 작은 쪽으로 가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15개 정도 만들었고요. 여기 보면은 큰 아이가 있고 작은 아이가 있잖아요. 작은 아이도 만들려면 또 작은 걸로 해서 얘는 5개 이상 만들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크기별로 15개 이상, 5개 이상 반죽이 남으면 더 만드셔도 되고요. 최소로 15개에서 5개 이렇게 세트는 이상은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 남은 반죽은 상온에다 놔두면 딱딱하게 굳으니까요. 남는 봉투에다가 넣어놨다가 나중에 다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넣어 놓으셨다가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 지금 말랑말랑한 상태의 반죽으로 잎을 만들었기 때문에 얘는 지금 살짝 굳힐 거예요. 굳을 동안 이렇게 굳을 동안 화분에다가 흙을 넣을 건데요. 화분이 있고요. 이거는 슈가 반죽은 아니고요. 흙 모양의 클레이예요. 이렇게 해서 얘도 여기 화분에다가 이렇게 조금씩 채워 넣어 주시면 돼요. 빈 공간 없이 꽉꽉 눌러서 채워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화분에 가득 채워 주시면 돼요. 그동안 이제 다시 꽃 테이프를 꺼낼 거예요.
예, 꽃 테이프라는 건데 이 다육이 식물들을 꽃잎을 다 엮어줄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꽃 테이프를 살살 풀어서 길게 만들어 주시고요. 여기를 크기별로 봐서 만든 순서대로 있는데 크기 맞춰서 이렇게 나열해 주시면 더 편해요. 이렇게 해서 작은 거부터 엮을게요. 작은 거 잡아서 여기 꽃 테이프를 끝에를 제일 반죽 있는 쪽부터 이렇게 끝에서부터 이렇게 한번 엮어 주시고요. 이렇게 한번 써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얘를 고개를 살짝 젖힌 후에 엮어서 다시 꽃 테이프. 그럼 반대쪽에 놓고 또 엮어주시고요. 크기별로 놔뒀기 때문에 크기별로 차례대로 엮으시면 돼요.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엔 다시 이런 빈 공간에다 다시 넣어주시고요. 지금 반죽은 말랑말랑한 상태지만 얘가 하루 정도 놔두면 딱딱해지거든요. 딱딱해지면 설탕은 자연 천연 방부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물만 안 주시면 얘는 반영구적으로 보존 가능하세요. 약간 딱딱하게 굳은 상태에서 상자에 넣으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다 여기를 다 만들었고요. 15개 정도 만들어서 이렇게 만들었고요. 반죽이 남으면 더 만들어서 더 크게 만드실 수 있으세요. 다음 작은 거. 아까와 같은 방식으로 마주보게 이렇게 엮어주시면 돼요. 얘는 작은 거기 때문에 5개 정도만 만드셔도 약간 색상 같은 느낌으로 예쁜 느낌이 될 거예요. 마지막으로 꽃 테이프는 여기가 철사가 안 보이는 데까지 다시 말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말아주시고요. 다 만든 거는 아까 만들어 놓은 화분에 꽂을게요.
자, 이렇게 꽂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말랑말랑한 상태의 반죽이기 때문에 아직 안 말랐고요. 얘는 하루 정도 상온에 놔두셔야 딱딱하게 굳거든요. 굳은 다음에는 상자에 넣어서 보관 가능하고요. 얘는 제습만 조심하시면, 물만 안 주시면 거의 영구적으로 보존 가능하세요. 이상으로 체험을 마치겠습니다.